생각의 장기 췌장, 척추에 고정된 췌장. 췌장, 이자에 대하여. 췌장 이자는 무게가 70에서 120g, 길이는 1220cm 정도의 납작한 모양으로 회색이나 검은색을 띠고 있다. 이자를 대략 구분하면 샘창자 12지장에서 가까운 순으로 이자머리 두부, 이자목경부, 이자몸통, 체부, 이자꼬리 미부의 네 부분으로 나뉜다. 소화관에 붙어 있으며 간 다음으로 큰 샘성기관으로 간에 가까이 있으며 형상과 장관의 개구 양식은 동물에 따라 다르다. 췌액을 분비하는 외분비부와 혈당 수준의 조정에 관여하는 인슐린과 글루카곤을 분비하는 내분비부, 랑게르한스섬로 나뉜다. 췌액의 수관으로 췌관은 12지장으로 개구하는데 간에서 시작하는 수담관과 유합하여 공통의 개구를 갖는 것도 많다. 이자액은 이자 실질 내의 선 조직에서 분비되고 무색투명하며 일일의 분비량은 평균 700mg이다. 이자액은 단백질 분해 요소, 지방 분해 요소, 탄수화물 분해 요소로 구성되며 이자 내에서 생성 시에는 불활성 상태로 있다가 샘창자 내에서 활성화되어 소화효소의 역할을 하게 된다. 내분비 호르몬인 인슐린은 동물의 체내에 널리 존재하는 저장 다당류의 하나로 간이나 근육에 존재하며 세포질 속에서 물의 불용 상태인 과립으로 존재한다. 간에는 2%에서 10%, 근육에는 12%의 중량을 차지하고 있다. 간이나 근육의 글리코겐은 혈액 중의 포도당값 혈당치이나 운동량 등에 따라 변한다. 당대사 작용, 간, 근육, 지방 조직의 포도당 흡수 및 사용을 촉진, 글리코겐 생성과 이노시톨 생성 촉진, 포도당의 지방산 사용 촉진, 지방산을 조직에 저장 유도한다. 지방대사 작용, 지방분해 효소의 활성을 억제, 지방분해를 억제한다. 단백질 대사 작용, 단백질 합성 촉진, 단백질 분해 억제, 인슐린 부족, 비정상 작용 시 당뇨병을 야기한다. 생각의 장기 췌장, 척추에 고정된 췌장. 동양의학에서는 비장은 입을 주재하고 입을 통하여 외부와 연결된다고 하였으며 입은 비장의 규 구멍이라 하였다. 동양의학에서 규라는 것은 그 장기의 병증이 나타나는 곳을 뜻한다. 즉 입술은 비장의 이상 유무를 관찰하는 매우 중요한 지표인 것이다. 동양의학에서 말하는 비장은 비장 spleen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척추의 중심에서 가로질러 있는 12지장, 췌장, 비장을 통틀어 일컫는 단어이다. 또한 동양의학에서는 비장과 위는 후천지본이라 하여 기혈이 생기는 원천이며 전신 각 부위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장부라고 하였다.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은 같은 장기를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치료 방법도 차이가 있다. 대표적으로 입술의 단순포진 바이러스에 대한 치료 방법을 보면 확연한 차이를 알 수 있다. 서양의학은 면역 증강제나 입술에 바르는 연고제를 권하는 반면 동양의학에서는 입술의 포진은 비장의 병으로 망진한다. 비장은 척추면에서 가로질러 부착되어 있고 독특한 발생적 구조를 가졌다. 위장은 입에서 항문까지 연결되어 있는 소화기계의 중심이고 척추를 가로지르는 췌장은 발생할 때 수직의 소화기관에서 양쪽으로 췌장의 싹이 나와 생겨나 수평축을 담당하고 있는 구조로 발생한다. 인체의 수직 방향으로 구성되어 있는 소화기계는 위쪽에서는 입술의 밖으로 표출되어 고정되고 아래쪽에서는 항문으로 고정되어 있다. 척추면에 가로질러 부착되어 있는 췌장이 다른 장기들과의 관계들로 인하여 틀어지면 입술 점막이 안쪽에서 당기게 된다. 입술이 당겨지면 입주위 둘레근과 입술의 경계선에서 긴장이 지속되고 바이러스에 노출되기 쉬워지며 이로 인해 수포가 발생한다. 췌장은 위장과 대장의 횡행결장과 내장기인대로 연결되어 있다. 만곡을 가진 횡행결장은 췌장관에 매달려 있다. 횡행결장의 만곡 형태는 흡기시 횡격막에 의해 위로 당겨지고 호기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는 형태로 설계되어 있다. 호흡 시 일어나는 횡행결장의 운동성은 척추면에 고정되어 있는 췌장을 마사지해주는 것과 같은 동작이다. 척추에 가로놓인 췌장에서 12지장으로 소화효소를 분비하고 12지장에서 소화액을 받아들이는 입구는 괄약근으로 되어 있다. 췌장관과 연결된 12지장 입구는 허리 근육인 장요근에 고정되어 있으며 소장도 오른쪽 장요근에 매달려 있다. 따라서 장요근에 이상이 생겨 오른쪽 다리가 불안정하면 12지장으로 분비되는 소화액이 순조롭게 들어갈 수 없게 되고 이로 인해 췌장염을 유발하게 된다. 또한 장요근은 허리뿐만 아니라 몸통의 구조의 틀을 잡아주는 근육이다. 장요근의 문제는 허리뿐만 아니라 몸통 전체의 축이 틀어지는 문제를 일으킨다. 12지장과 췌장은 장요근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장요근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췌장의 소화효소가 분비되는 췌장관과 12지장의 오디괄약근의 움직임에 타이밍이 맞지 않게 되어 췌장의 소화효소가 12지장으로 들어가지 비롯하게 되고 결국 췌장은 자기 조직을 소화시켜 염증을 유발한다. 산성을 알칼리성으로 바꾸는 췌장. 췌장은 이자라고도 부르며 소화기능의 가장 중추적 역할을 하는 장기이다. 소화기관 내에서 구조적으로 소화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pH 8.5 정도의 약 알칼리성을 띠고 있다. 췌장은 외분비선인 동시에 내분비선이다. 외분비선은 침샘이나 눈물샘처럼 밖으로 분비하는 관을 가지고 있다. 내분비선은 분비하는 관이 없고 혈관을 통해 혈액 속으로 직접 분비한다. 췌장의 내분비샘은 랑게한스섬이다. 췌창은 소화효소들 만들어 소장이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이를 통해 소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췌장이 분비해낸 소화효소가 산성으로 뒤덮인 음식물들을 알칼리성으로 바꾸지 않으면 소장점막은 모두 망가질 것이다. 소화효소란 체내에 유입된 고분자를 작은 단위로 분해하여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체내에서 분비되는 물질이다. 췌장의 소화효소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을 소화시키는 성분이 들어있다. 특히 단백질을 소화시키는 트립신과 펩티타아제가 췌장에서 분비된다. 단백질은 위장에서 분비하는 펩신에 의해 먼저 분해되고 소장을 통과할 때 이자에서 분비되는 트립신에 의해 분해되어 소화된다. 또한 췌장은 글루카곤, 인슐린, 소마토스타틴을 분비한다. 혈당을 높이는 글루카곤은 간에서 글리코겐을 포도당으로 분해하고 지방을 분해하여 다이어트 호르몬이라고도 한다. 소마토스타틴은 십이지장의 점액층과 췌장의 델타세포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다. 췌장의 소화액 분비를 억제하고 인슐린과 뇌하수체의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한다. 소마토스타틴이 분비되지 않으면 음식을 먹는 대로 체내에서 당과 지방으로 축적될 수 있다. 이 외에도 췌장에서는 약 20여 종의 다른 소화효소도 분비한다. 음식물은 다양한 형태로 섭취되기 때문에 소화효소가 작용하기 위해서는 씹고 침으로 혼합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 소화효소는 식사량이나 음식물의 종류, 감정의 상태에 따라 다르게 분비되기 때문에 소화를 담당하는 각각의 장기들의 역할에 따라 상황에 맞게 이루어져야 한다. 탄수화물은 소화기를 거쳐 포도당으로 분해된다. 분해된 포도당은 세포에서 흡수하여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남은 포도당들은 간에서 글리코겐으로 저장한다. 간에서 저장하고 넘치는 포도당이 지방에 저장되어 비만을 유발한다. 포도당은 췌장에서 만들어진 인슐린을 통해 세포로 흡수된다. 비만을 유발하는 넘치는 포도당을 처리하기 위해 몸에서는 인슐린 요구량이 늘어나고 따라서 췌장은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고 당분은 세포로 흡수되기 위해 더 높은 수치의 인슐린을 필요로 한다. 당분을 저장해야 할 세포로 운반되지 않기 때문에 혈당이 높아지고 이는 당뇨병을 유발한다. 소화효소를 분비하는 췌장관 끝에는 인슐린을 분비하는 랑게르한스샘이 달려있어 호흡 시 일어나는 횡행결장의 운동은 당뇨병과도 깊은 연관성을 보여준다. 과식은 앞서 설명한 것처럼 위장을 늘려서 나비뼈의 운동성에 제한을 일으키기도 하지만 췌장관에 스트레스를 만들고 인슐린을 분비하는 랑게르한스섬에 손상을 주기도 한다. 위장 아래 대망으로 붙어있는 횡행결장은 위장이 늘어나면 횡행결장도 아래로 처지게 되고 이에 따라 췌장관이 잡아당겨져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랑게르한스샘을 손상시키는 것이다.
고도비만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 중 위장의 일부를 절제하는 위소매절제술이라는 방법이 있다. 비만을 가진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위소매절제술을 했을 때 약을 복용하지 않아도 당뇨 수치가 떨어지는 결과를 얻었다. 서양의학에서는 식욕이 저하되어 음식 섭취량이 줄어 당뇨 수치가 떨어진 것으로 보고 있으나 위장에 연결된 횡행결장이 늘어나는 현상이 개선되어 췌장관을 잡아당기는 요소를 제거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당뇨를 가진 사람은 알츠하이머를 앓을 2배 높다고 하여 알츠하이머를 제3의 당뇨병으로 부르기도 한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혈당 수치가 높으면 기억과 인지를 담당하는 뇌의 부피가 줄어든다고 한다. 당뇨로 인해 체내에 인슐린 저항성이 있으면 중추신경계의 신경세포 안에 존재하는 타우 단백질이 과활성화되어 잘못 응집되어 엉키면서 신경세포를 죽이는 독성 단백질로 변하여 알츠하이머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한다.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
생각의 장기 췌장. 동의보감에서는 비장을 토의 모양을 본떴다 하고 진령의 길을 운영하고 의가 깃드는 곳이라고 설명한다. 또한 비장은 7가지의 감정 중 생각을 관장하는 장기로 너무 깊이 생각하여 근심으로 넘어가면 비장이 상한다고 말하기도 한다. 비장은 의가 깃드는 곳이기 때문에 비장이 중심을 잡아주지 못하면 늘 갈등하여 변덕스러운 성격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였다. 인체의 해부학적 구조에 의해 동양의화에서는 비장이 중심을 잡아주는 토의 개념으로 해석되고 있다고 본다. 췌장의 머리는 십이지장으로 연결되고 췌장의 꼬리는 지라로 연결되어 있다. 췌장은 척추면에 가로질러 부착되어 있으며 마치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다. 의의 시태그자는 한자어로 뜻에라고 한다. 이는 뜻이나 의미 생각을 나타내는 글자이다. 의자는 음, 소리, 자와 심, 마음자가 결합한 글자이다. 한자에서는 음자는 소리가 울려 펴지는 입술의 모양을 딴 글자인데 음자에 심자가 결합하면 의자가 되고 이는 마음의 소리를 뜻한다. 예로부터 동양의학에서는 입술과 연결되어 열려있는 비장이 의가 깃드는 장기라 표현하였다. 이는 단순히 한자의 뜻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해부학적 구조와도 연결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오직 한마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는 뜻을 가진 전심치지라는 말이 있다. 무엇을 하려고 작정할 때 우리는 마음을 먹었다라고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겠다는 다짐과 같은 것이다. 인체에서는 췌장이 이러한 역할을 한다. 췌장은 연결된 장기들이 치우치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준다. 췌장에서 잡아주지 못하면 간과 위장의 길항적 움직임이 한쪽으로 치우치게 된다. 이로 인해 눈떨림 현상이 발생한다. 간이 문제일 때는 왼쪽 눈이 떨리고 위장이 문제일 때는 오른쪽 눈이 떨리는 증상이 생긴다. 인간의 몸통은 견갑대와 골반대의 움직임이 보행이 가능한 자세를 만든다.
또한 좌우의 팔과 다리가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 척추는 고정축으로 작용하고 견갑대와 골반대가 교차되는 곳은 유연성축으로 작용한다. 견갑대는 엉덩이에 있는 천장관절을 꼭지점으로 사용하고 골반대는 뒤통수뼈를 꼭지점으로 사용한다. 양쪽의 꼭지점은 연결하면 십이지장, 췌장, 지라가 가로 놓여 있다. 결국 눈떨림 증상은 몸통의 축이 틀어져 그 안에서 간과 위장의 길항적 움직임에 불균형이 발생했기 때문에 생긴 것이다. 이러한 불균형은 결합대에 매달린 팔과 골반대에 매달린 다리에도 문제를 일으킨다. 동양의학에서는 비장의 병이 사지에 나타나는데 그 증상은 팔다리가 천근만근은 무겁다고 표현한다. 이런 증상은 순환장애로 인하여 팔다리에 습이 쌓여 느껴지는 증상이다. 동양의학에서 말하는 비장을 이해하기 위하여 우리는 인체의 해부학적 구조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인체를 개복하면 복부의 장기는 세 개의 구역으로 복막장기, 후복막 1장기, 후복막 2장기로 구분된다. 복막장기는 위, 간, 횡행결장이고 소장은 복막과 후복막의 두 개의 막이 감싸고 있는 장기이다. 후복막 1장기는 십이지장, 상행결장, 하행결장이고 대장은 복막장기와 후복막 1장기로 나눠진다. 후복막이 장기는 신장 하나뿐이다. 평소 장기들의 위치와 생김새가 주는 의미와 동양의학에서 말하는 각 장기들의 특성을 연구하고 있다. 각 장기들의 해부학적 위치가 주는 의미가 크게 작용하기 때문이다.